아. 먹어볼까? 아주 좋아. 아. 오늘은 <clears throat> 예술방송입니다. 낙서를 할 거고요. 근데 이제 좀 세팅을 해야 돼가지고, 아, 이렇게 혀가 꼬였냐. 세팅을 해야 돼가지고 이따가 리방을 한번 할 거예요. 잠깐 세팅 시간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 창고에 있는 신티크 꺼내야 돼.
어디 갔지? 어디 있는데? 아무튼 그 되게 저렴한 타블렛 하나 예전에 산 거 있거든. 그 뭐지? 원 뭐였는데? 근데 그걸로 그리면은 그 좀 편하긴 한데 잘 안 그려져. <laughs> 뭔가 되게 뜬구름 잡고. 역시 신티크가 좋긴 좋아. 신티크를 써야 돼. 그 예전에 그 빨간 타블렛 있잖아, 조그만 거. 이제 신티크 세팅하기 귀찮아서 이제 그거 쓰는 건데. 원바이 아컴이었나? 그 되게 싼 거 있어. 근데 가성비가 좋아요. 맞네, 원바이 아컴. 그냥 편하게 쓰기 좋아. 예전에 회사 다닐 때는 인튜어스를 샀어요. 몇 인치였더라? 하여튼 한 이만한 거. 인튜어스를 썼었는데, 근데 결국은 이제 돈만 있으면 신티크가 짜세다. <laughs> 그래서 항상 신티크를 사기 위해 돈을 열심히 벌었지 그때. 화면에 직접 대고 쓰는 건 초심자가 쓰기엔 너무 이르죠? 아니요? 오히려 그거 빨리 사는 게 좋아요, 신티크는. <laughs> 신티크 빨리 사는 게 좋습니다. 아무튼 좋습니다.
솔직히 돈 없어서 못 사는 거지. 신티크가 짱이야. <laughs> 응? 뭐? 뭐 인튜어스가 더 좋아? 뭐 그럴 수도 있어. 정말 인튜어스를 사랑하는 사람이면, 그 평판 타블렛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은 그럴 수 있어. 근데 저는 무조건 그냥 신티크가 더 좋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그 일반 타블렛을 쓴다는 거는 한쪽 눈을 가리고 그리는 거랑 마찬가지야. 응? 어떤 느낌인지 알지? 그런 느낌이라고. 그래서 이제 신티크를 사게 되는 거지. 신티크가 이제 화면에 대고 그릴 수 있는 그 화면형 타블렛. 그리고 요즘은 신티크도 좀 싸졌을 텐데. 근데 이제 컴퓨터 작업은 신티크가 좋은데 야외 작업은 컴패니언 쓸 거 아니면은 그냥 아이패드 프로가 갑입니다. 편하게 그리기에는. 이거는 이제 저의 이제 경험에서 우러나오는. <laughs> 그러니까 뭐 야외에서 이제 각 잡고 뭐 그 신티크 컴패니언 쓸 거 아니면 그냥 아이패드 프로 쓰는 게 제일 좋아. 요즘 아이패드 프로 좋아서 웬만한 거 다 됩니다 또. 진짜 좋아요. 애플 펜슬. 삼성이 <laughs> 혼을 무시하시다니. 아, 근데 좋은 걸 어떻게 해. <laughs> 특히 애플 펜슬 그 아이패드 프로에 그리는 감각을 그 따라갈 기계가 별로 없어요. 따지고 보면 별로 없습니다.
아이패드 색감이 이상하다고? 아, 그게 특색이 있어, 패널이. 아이패드랑 갤럭시랑 LG 패널 그런 거 보면은 약간 색이 약간씩 다르지. 근데 이제 내 예전에도 했던 얘기지만 여러분이 이제 뭐 어떤 모니터를 좋아한다고 해서 이상한 그 약간 사람들이 잘 안 쓰는 모니터 색감을 따라갈 필요가 없어요. 결국 사람들이 많이 보는 색감은 많이 쓰는 색감이기 때문에 그냥 LG 모니터 갖고 작업하면 됩니다. <laughs> 그거 컬러 프로필 맞추면 돼요, 그냥. 딱히 뭐 에이저 모니터 뭐 막 이상한 모니터 써서 그거 기준으로 작업하게 되면 오히려 LG 모니터에서 잘 안 나온다고. 사람들 많이 쓰는 모니터에 맞추면 돼. 뭐 갤럭시 패널 이런 거. <clears throat> 그치. 아, 저도 옛날에는 막 무슨 막 모니터는 사실 막 뭐 색감이 그래픽 카드에 따라서 색감이 막 이러면서 뭐 막 color aging을 하고 calibrating을 하고 뭐 꿀값을 떨었었는데 옛날에 결국은 그냥 다 LG 모니터 <laughs> 쓰기 때문에 그냥 LG 모니터 기준으로 작업하면 돼요. 예. 그냥 많이 쓰는 거 기준으로 하면 돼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출판 쪽으로 갈 때는 얘기가 살짝 달라져요. 출판 쪽에는 그거에 또 맞춰서 작업을 해야 돼. 그러니까 출판할 때는 또 거기에 맞춰야 되고. 근데 어차피 나중에 다 보정하면 되긴 되니까 큰 상관없긴 해. 그냥 일괄 보정 때려버리면 되거든. 그쵸. 이제 CMYK 같은 경우는 형광색이 많이 죽죠. 이제 출판물에서 표현하기 힘든 색이니까. 삼성이 모니터를 못 만든다고요? 아니, 그렇다기보다 LG 패널을 많이 써요. 대체적으로. 요즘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LG가 워낙에 그 방면에서 이제 전문적이다 보니까. 오늘 뭐냐고요? 아, 맞다. 딴 것도 먹어야지. 치킨 덮밥도 있지롱. 치킨 덮밥도 먹어주자고.
그래서 이따가 좀 리방을 좀 할 겁니다. 한 30분에서 최대 1시간 정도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. 세팅하는데. 뭐의 커비? 어제 커비 사진 찍었는데. 똘망똘망이.
호로록 해달라고요? 주식 얼마나 올랐나 보러 가지 않으실래요? 아니요. 안 볼래요. 진짜 안 볼 거예요. 저는 이미 제가 산 커세어 주식이 반토막이 난 이후로 보지 않기로 했어요. 내 도대체 얼마에 들어갔길래 반토막이 났냐면 내가 34달러에 들어갔어. 그래서 안 보기로 했어요, 그냥. 예. <clears throat> 아무튼 안 볼 겁니다. <laughs> 3년째 만납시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뭘 깨달았냐면, 응? 그래도 큰 회사 주식이 좋다. 만약에 떨어져도 아, 이렇게 큰 회사가 또 떨어지면은 또 그럴 이유가 있겠지. 아니면은 또 이것 탄 다른 사람들도 있는데 나만 힘든 거 아니겠지. 이런 생각은 들잖아. 근데 뭔가 이상한 주식 사서 떨어지면 기분이 좀 안 좋아. <laughs> 그래서 앞으로는 좀 큰 회사 주식 위주로 사야겠다. 뻗짓하지 말자. <laughs> 그만 사는 거 어떠냐? 아니야. 나 예전 올해 초에 그때 딱 한 번 사고 그 뒤로 안 샀어. 그러니까 거래 자체가 없었어요. 그러니까 1년 동안.
근데 앞으로도 마찬가지야. 그냥 냅둘 거야. 아, 잘 먹었다. <clears throat> 2022년. 2022년. 아, 2022년이라니. <clears throat> 내가 뭐 볼라 그랬지? 아, 요새 자꾸 깜빡깜빡 한다니까. 불과 1분 전에 생각했던 거를 1분 뒤에 까먹어. 단기 기억 상실증에 걸린 것 같아. 아, 이걸 먹을까? 뒀다가 반찬으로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밥 반찬으로? 돈가스가 좀 있거든요? 어저께 어떤 분이 나무늘보 하더라고. 잠깐 봤는데 아주 즐거워하시더라고요. 커비. 요거는 나중에 데워서 밥 반찬으로 먹어야겠다. 배가 너무 불러.
Rubbish. 아, rubbish. Rubbish. 커비. Rubbish. Rubbish. 커비. 응? 커비. 응? 왜? 심심해? 어. 아. 흑. 정전기 올랐어. 아. 어. 아. 치우고 올게요. 아.